원자로 레디. 어디가 좋을까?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동무? 네.
공격 준비 완료.
Unit reporting. 지시 대기 중. 지시 대기 중.
새로운 건설 옵션.
어디가 좋을까? 난 인간들이 좋아. 공격 준비 완료. 난 인간들이 어디가 좋을까?
건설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인간 원자로 레디. 어디가 좋을까? 안녕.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유닛 위치 확인.
건설 완료.
어디가 좋을까? 소리 이게 바로 싹쓸이. 이게 바로 싹쓸이.
유닛 손실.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몽땅 쓸어버리자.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건설 완료. 기념비를 파괴하십시오. 모스크바에서 현금 보너스를 지급할 것입니다.
유닛 위치 확인. 유닛 위치 확인. 가자.
건설합니다.
가자. 위치 변경.
건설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건설합니다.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위치 변경. 위치 변경. 가자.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건설 완료. 전력 부족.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위치 변경. 위치 확인. 위치 확인. 가자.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위치 확인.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위치 변경. 위치 변경. 가자. 위치 변경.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위치 확인.
건설 완료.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대기. 새 집합지 지정. 건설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어디가 좋을까?
건설 완료.
어디가 좋을까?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뒤졸래 그런 게 그런 게 좋아. 원자로가 어디가 좋아.
건설 완료.
그런 게 좋아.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변경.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머리 빛나게 해. 이게 바로 싹쓸이야.
건설 완료.
싹쓸이다. 이게 바로 싹쓸이야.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유닛 리포 위치 변경. 목표 발견. 몽땅 쓸어버리자. 유닛 리포 위치 변경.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위치 확인. 가자. 가자. 위치 확인. 가자. 가자. 적 규모 계산 중.
유닛 생산 완료.
적 규모 계산 중. 발견. 발견. 유닛 리포트. 가자. 몽땅 쓸어버리자. 위치 변경.
유닛 생산 완료.
가자. 준비됐습니다, 동무. 발견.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위치 확인. 가자. 위치 확인. 가자. 위치 변경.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지시 대기 중. 가자.
건설 완료.
가자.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적 규모 계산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수리 중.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위치 변경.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위치 변경. 가자. 준비됐습니다, 동무.
동무 이동합니다. 연방을 위해.
건설합니다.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건설 중입니다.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건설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확인. 적 규모 계산 중. 돌격. 유닛 reporting. 위치 확인. 가자. 적 규모 계산 중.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몽땅 쓸어버리자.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땅 쓸어버리자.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돌격. 가자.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돌격. 몽땅 쓸어버리자.
유닛 생산 완료.
몽땅 쓸어버리자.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몽땅 쓸어버리자. 돌격. 가자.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위치 변경. Unit reporting. 가자. Unit reporting.
이게 바로 싹쓸이야. 안녕. 화끈한 게 좋아. 난 인간들이 싫어. 화끈한 게 좋아. 난 인간들이 싫어.
통신이 들어옵니다.
동무는 바보야, 장군. 유리는 동무를 꼭두각시처럼 조종하고 있는 거야.
안녕.
꼭두각시가 어떻게 이 블라디미르를 잡을 수 있단 말인가?
난 인간들이 싫어. 따끈한 게 좋아. 화끈한 게 좋아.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어디가 좋을까? 이게 바로 싹쓸이야. 화끈한 게 좋아. 난 인간들이 어디가 좋을까?
유닛 손실.
이게 바로 난 인간들이 싫어.
유닛 생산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손실. 미션 성공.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